부자들은 특유의 습관을 가지고 있다고 하는데 구체적으로 어떤 습관을 말하는 걸까요? 그리고 이것들을 이미 갖추고 있다면 여러분들은 가까운 미래에 경제적 자유를 누릴 분들이겠죠? 오늘은 수많은 부자들을 가까이서 지켜보며 알게 된 그들의 습관을 정리했다는 작가 스가와라 게이의 부자들이 죽어도 지키는 사소한 습관을 살펴볼까 합니다. 나의 습관은 부자와 닮아 있는지 오늘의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배우면 좋을 부분도 없는지 생각해보면 좋겠네요. 구독과 좋아요 항상 감사합니다. 첫 번째, 자신에게 투자한다. 부자는 자기 자신의 돈을 적극적으로 쓴다. 그들 대부분은 이미 충분히 성공한 듯 보이지만 경영자를 위한 세미나나 강연에 시간을 내서 참석한다. 내가 보기에는 영어를 이미 자유롭게 구사하는데도 매주 한 시간씩 원어민을 만나서 회화 연습하는 지인도 있다. 개인 트레이너를 붙여서 본격적으로 몸을 만드는 사람도 있다. 또는 회원제 클럽에 가입해서 상류층 사람들과 어울리며 사교와 술을 즐기는 사람도 있다. 이렇게 자신에게 투자하다 보면 주변 인간관계의 수준까지 점점 높아진다. 자연스럽게 더 부유한 세계로 진입하게 되는 것이다. 두 번째, 돈의 우선순위가 분명하다. 가난한 사람일수록 폭탄 세일, 초특가라는 말을 그냥 지나치지 못한다. 시간 한정 세일이라는 말을 들으면 초조함이 엄습해 결국 지갑을 열고 만다. 부자와 그들의 차이는 돈이 있느냐 없느냐가 아니라 자신을 확실히 아느냐 모르냐에 있다. 부자는 아무리 가격이 싸도 필요 없는 물건에는 돈을 쓰지 않는다. 어디까지나 자신을 기준으로 판단한다. 그들은 자신만의 가치 기준이 명확해서 돈을 쓰는 우선순위가 확실하다. 세 번째, 불안할 때일수록 앞으로 전진하라. 다니던 직장을 그만둔 그는 당시에 대해 이렇게 말했다. 은행 그만둘 때 불안하지 않았다고 하면 사실 거짓말이죠. 하지만 회사를 그만두기로 결심한 이상 오로지 내일만 보고 나아갔습니다. 사실 먼 장래를 생각하면 불안하지만 이상하게 내일만 생각하면 그다지 불안하지 않거든요. 사실 우리가 걱정하는 일의 구십 퍼센트는 실제로 일어나지 않는다고 한다. 불안해하면서 고민할 만한 그 힘이 있다면 그 힘을 반걸음이든 한 걸음이든 앞으로 나아가는 데 써야 한다. 성공한 사람들은 오로지 앞으로 나아가는 데 집중한 덕분에 풍요롭고 여유로운 현재를 손에 넣었다. 네 번째, 아무거나라고 말하지 않는다. 간단한 메뉴조차도 결정하지 못하는 사람은 다른 면에서도 비슷하게 행동한다. 의사결정을 못 내린 채 헤매거나 우유부단하다. 정신적으로 자립하지 못한 사람이기 때문이다. 하지만 큰 성공을 거두거나 부자가 되는 사람은 젊어서부터 남들과 다르다. 자신이 무엇을 하고 싶은지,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고 싶은지를 분명히 알고 있다. 그래서 물건이나 음식 메뉴를 고를 때도 고민하지 않고 신속하고 정확하게 결정한다. 기껏해야 레스토랑 메뉴 선택이지 라고 말하지 말자.
다섯 번째, 드론이 된 것처럼 위에서 자신을 내려다본다. 부자가 된 그 비결을 물었더니 그가 이렇게 대답했다. 저도 보통 사람이라서 비위가 상할 때도 있고 피곤해서 기분이 좀 처질 때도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저는 저 자신을 좀 위에서 내려다봅니다. 마치 드론으로 공중에서 촬영하는 것처럼 말이죠. 그러면 기분이 안 좋은 그 내 모습이 내가 평소에 가장 경멸하고 싫어했던 사람과 똑같다는 걸 알게 됩니다. 그래서 그 순간, 아, 이래선 안 되겠다. 즉시 기분을 좀 전환해야겠다. 라고 하고 정신을 차리게 됩니다. 오늘 영상을 보신 것처럼 부자들은 자기 자신을 위해 적극적으로 돈을 쓰고 돈을 쓰는 명확한 우선순위가 있으며 뒤를 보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 나아가는 데 집중합니다. 이 외에도 방 정리하기, 메신저에 바로 응답하지 않기 등 자신의 에너지를 효율적으로 쓸 수 있도록 환경을 세팅하고 자신의 감정 또한 다스릴 수 있어야 진정한 부자가 될 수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부자는 확실하고 결단력이 있어야 함을 여러분들도 느끼셨을 겁니다. 돈, 주변 환경, 심지어 자신의 감정까지 컨트롤하는 모습을 여러분들은 지금 갖추고 계신가요? 이미 이러한 사소한 습관들을 유지하고 있었다면 분명 여러분들은 경제적 자유를 갖게 되실 겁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응원하겠습니다.